안녕하세요, 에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빵상. 아, 제가 그 커뮤니티 올렸던 글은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 아, 이제 돌다리도 건너가면서 우리가 두들기면서 가자 이거야. 어? 조심하자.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을 열어두고 가자 이거야. 그래야지 뒤통수를 안 맞을 수가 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이렇게 된다 이런 게 아니고 이럴 수도 있다. 근데 상황 음, 조금 희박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이런 상황들도 있다 해서 올린 거고, 조심해서 나쁠 건 하나 없어. 지금 시간이 많이 있어요. 저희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그리고 우리가 분할 매수 들어가는데 천천히 하시고 육 개월 이상 하세요. 그리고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할 거니까 크게 의미는 없어요. 하지만 조금 더 기다리라는 거는 음, 시나리오가 있어요. 제가 이제 그 커뮤니티 올렸던 거 있죠? 시나리오 이 번을 때문, 이 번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커뮤니티 내용 좀 빠르게 보고 오늘 방송 잠깐 끄고 제가 이 부에서 좀 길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 방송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는 말이 정말 생각나는 요즘이에요. 내가 이 말도 굉장히 방송에서 많이 언급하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여러분, 저도 이번에도 간다고 확실히 봅니다. 응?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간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겁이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어? 상황들을 열어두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대상승장에도 안 올라간다고, 올라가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때 삼분의 이 정도가 막 그랬어. 어, 어떻게 됐습니까? 올라갔잖아요. 뒤통수 제대로 맞은 거예요, 그때. 단타 치는 사람들은 다 못 먹었어, 그때. 여러분. 그나마 좀 아래에서 버티고 있던 사람들이 먹은 거예요. 그 대, 대상승장까지 같이 갔는데, 근데 올라갔는데 못 팔고 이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때. 더 올라갈 줄 알았으니까. 나도 그랬고. 그게 좀 안타까웠던 건데, 요번에는 그러지 말자고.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이번에. 자, 세력의 뒤통수 한번 보겠습니다. 시나리오 일 번. 반감기 전에 겁나 털어주고 올라갔다가, 어? 반감기 이후에 반등 조금, 조금씩 주면서 사람들을 태우고 계단식 하락. 아, 이게 시나리오 일 번인데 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네, 이거야. 뭐 반감기 전에 한번 올라간다 이거야. 그리고 쭉 반감기 이후에 안 올라가고 쭉 떨어진다 이거야. 네, 그렇게 생각, 이해하시면 되고요. 시나리오 이 번 집중. 여러분, 이건 최악의 시나리오야. 내가 세력이 어떻게 뒤통수를 칠까 깔까 칠까 <laughs> 깔까 죄송합니다. 칠까 그걸 항상 생각하는데 내가 이제 생각을 해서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희박합니다. 내용은 희박하지만 우리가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가자 이거야. 돌다리도 두들기면서 조심히 건너자. 이 말씀입니다요.
자, 이번 시나리오 때문에 방송을 하는 거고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listen, 반등을 조금씩 주면서 사람들을 태우고 하락하는 거야. 계속. 반, 어, 내년 반감기까지. 비트코인이 천오백만 원까지 떨어지고 계단식 하락을 하면서, 그리고 음, 반, 반감기 이후 전고점을 못 가고 아, 오천오백만 원 정도까지 올라오고 하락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떨어지는 거야. 지금부터 떨어지고 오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가서 하락한다 이거야. 어? 이제 이런 방법들이 어떤 방법이냐면, 고점에 있는 시체들이 있어요. 그걸 털어내는 방법인데, 이제 고점에 있는 시체들은 뭐냐면 코린이 분들, 어, 비트코인 육천오백, 막 칠천만 원에 물린 사람들 있단 말이지. 엑스알, 엑스알피도 이천십팔 년 때 상승장, 상승장 때도, 그때도 사천팔백 원 지금 뭐 이렇게 물린 사람들이 있어요. 응? 그런 사람들이 이제 고점에 있는 시체라고 그래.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런 말들, 말이고. 근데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번, 이번, 이거, 이번 시나리오 때문에 제가 항상 신경을 많이 써요. 왜? 다 올라간다고 하니까 좀 겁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시, 어, 이제 시장을 완전히 죽여놓고, 이제 이 반감기 이후에 내년, 내후년쯤에 갑자기 상승. 이천십팔 년 때 말씀드렸듯이 그 시장이랑 비슷하게 좀 갈 것 같기도 하, 한, 해서. 네, 그러, 그러면 안 되지. 근데 우리는 여러분, 똑같아. 그냥 가는 거야. 분할 매수 하면서 가는 거야. 그냥 천천히 가면 돼. 어? 근데 내가 이 방송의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천천히 잠깐 멈추라는 거야. 계속 분할 매수 하지 말고, 잠깐 멈췄다가 상황을 지켜보자 이거야. 길게는 두 달. 두 달 정도에서 세 달. 우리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길게 보셔야 돼요. 아직 시간 많이, 많이 남았어요. 한 달 만에 분할 매수 다 했다 끝! 이러면 안 돼. 그럼 백 퍼센트 털려. 힘들어. 응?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다들 올라간다고 하는 지금 이렇게 뒤통수를 칠다고, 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 잠깐 분할 매수를 멈, 멈추고, 이게 핵심, 오늘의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여기서 잠깐 분할 매수를 멈추고 스탑하고 지켜보다가 떨어지면 패닉 셀 같은 게 오면 천천히 매수하자는 내 생각이고, 또한 조심하자는 결론입니다. 어찌되었건 존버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준비하는 것도 똑같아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보자는 거야. 어, 시장을 조금 더 지켜보고 분할 매수하고 천천히 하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거는 내 시나리오일 뿐이야, 여러분. 내 시나리오고, 안 그러고 이렇게 계속 밑에 털면서 같이 올라갈 수도 있어. 어? 말씀드렸듯이 대상승장에 올라가는 거는 한 달치 안 줘요. 십 일치 안 줘요. 우리는 그 십 일을 기다리는 거야. 십 일.
십 일에서 십오 일. 그걸, 그 십오 일을 기다리, 기다리느라고 지금 우리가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응? 바닥에서 잘 분할매수 잡아가지고 버티는 거야, 여러분. 그 십 일을 위해서. 그러니까 갑자기 또, 아니, 갑자기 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분할매수는 적당히 해. 여러분, 적당히. 뒤에 시드를 한 오십 퍼센트 남겨두라는 거야. 그러면 마음이 편해, 여러분. 올 풀매수가 들어가서 막 기다리면서 털리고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못 가는 거예요. 고점까지. 그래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못 간다는 게 그런 거예요. 뒤에는 시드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 무조건 오십 퍼센트 남겨두고 조금만 지켜보자고, 여러분. 제가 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엑스알피 그때 뭐야, 막, 장, 이제 그때 상승장 때, 십팔 년, 십구 년, 십구 년도 때는 막 플러스 됐는데도 분할매수 들어갔어요. 이제 그런 겁니다. 응? 무조건 마이너스에서 사는 게 아니고, 이제 상승 추세에서 막 돌아, 이제 삼백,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분할 매수가 뭐 삼백오십 원이 돼 있어. 뒤에 시드가 남아있고, 근데 갑자기 시, 뭐, 엑스알피가 칠백 원, 팔백 원이 가 있어요. 그럴 때도 올라가 있을 때도 분할 매수가 들어가는 거야. 어? 무조건 떨어질 때도 하-, 해도 되지만, 올라갈 때도 분할 매수하고, 그때 이제 다 시드를 놓고 기다리는 거죠. 이제 항상 우상향은 밑에 가격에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하여튼 그런 겁니다. 오늘 잠깐 방송 켜봤고요. 제 이 부에서는 정확하게 제가 좀, 어, 말씀을 드리면서 좀 길게 할게요. 그래프 좀, 아, 차트를 보면서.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빵상! 좋은 하루 되시, 좋은 하루 되십시오.